나는 태어나기는 도시 근교에서 태어났지만 그땐 아직 녹지가 많던 시절이라 놀이터가 부족할 일은 없었어. 집 근처에 커다란 공터가 있었는데 매년 거기서 여름 축제를 했던 게 기억나. 그 공터가 밀리고 커다란 공장이 들어섰을 때 내 놀이터가 사라졌다는 생각에 엄청 슬펐지. 그리고 이건 딱 그 무렵의 이야기야. 초등학생 때는 진짜 개구쟁이였어. 늘 장난만 치고 혼나기 일쑤였지. 그런 나랑 똑같이 까불거리던 N과 Y. 우리 셋이 뭉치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곤 했어. 여름방학 어느 날 자전거를 타고 강을 거슬러 올라가서 물 깨끗한 곳에서 놀기로 했어. 아침부터 우리끼리 주먹밥을 싸고 물통에 보리차를 채우고 배낭을 메고 죽어라 자전거 페달을 밟았지. 누구나 그런 소소한 모험여행 같은 건 한 번쯤 해보잖아. 우리도 딱 그랬어. 그렇게 아침 일찍 셋이 모여서 강을 거슬러 올라갔어. 물론 강변을 따라 올라가는 건 무리니까 강을 끼고 난 길을 하염없이 달렸지. 가끔 길을 헤매기도 하면서 2시간쯤 달렸을까. 우리는 어느 산기슭에서 잠깐 쉬기로 했어. 당연히 거긴 생판 모르는 동네였고 전봇대에는 이츠키초라고 쓰여 있었어. 재미있던 건 똑같은 파란색 지붕에 똑같은 크기를 한 집들이 줄지어 늘어서 있는 게 아직도 기억나. 분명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도 셋이 함께 있으니까 신나서 별로 신경 쓰지 않았지. 강변 길가에 자전거를 세워두고 우리는 강가로 내려갔어. 날씨는 조금 흐렸지만 찌는 듯이 더운 데다 자전거까지 탔더니 온몸이 땀으로 끈적끈적했지. 한시라도 빨리 강물에 몸을 식히고 싶어서 강 쪽으로 향했는데 그곳에 그 동네 주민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20명쯤 모여서 뭔가를 하고 있는 거야. 어른도 아이도 있었는데 한마디 말도 없이 묵묵히 작업을 하고 있었어. 어른도 아이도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들 땅을 파는 것처럼 보였는데 어쩐지 그 광경이 기이하게 느껴져서 우리도 모르게 발걸음을 멈췄어. 그리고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수십 개의 눈동자가 일제히 우리 쪽을 향했어. 지금도 똑똑히 기억해. 그 눈동자에는 뭐라고 해야 할까, 생기라는 게 전혀 없이 텅 비어 있었어.
그렇게 생각했는지 아닌지 거의 동시에 그 무리 중에서 작은 여자의 목소리로 오니 오빠들이 왔네 하는 소리가 들렸어. 그 순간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방금 전까지 생기 없던 얼굴들이 엄청나게 다정한 얼굴로 바뀌더니 우리에게 말을 걸어왔어. 어디서 왔니? 라든가 셋이서만 온 거야? 대단하다. 라면서 말이야. 나랑 애는 그 갑작스러운 변화가 너무나 무서워서 말을 제대로 못했는데 낯가림이 없는 와이는 어느새 그 사람들 틈에 끼어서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 주변 주민들도 싱글벙글 웃으면서 우리한테 피곤하지 않냐고 종이컵에 담은 차랑 과자 같은 걸 내줬어. 처음에는 경계하던 나랑 앤도 점점 익숙해져서 차랑 과자를 얻어 마시며 여러 이야기를 나눴지. 오늘 이 마을에서 축제가 열리니까 괜찮으면 함께 즐기다 가라고 해서 엄청 기뻐했던 것 같아. 그 뒤로 마을 아이들과 강에서 물놀이를 하며 놀았어. 물고기도 잡고 물풍선을 들고 서로 쫓아다니기도 하고 이 마을 사람들은 모두 붙임성이 좋아서 화장실에 갈 때도 꼭 누가 따라붙었어. 그래서 혼자 있을 틈이 없었고 정말 재미있게 놀았지. 저녁이 되어서 이제 슬슬 돌아가야겠다고 셋이서 의논하고 있는데 아까 그 아저씨가 다가왔어. 오늘 축제가 있으니까 더 놀다 가라고 자전거랑 우리들을 차로 데려다 주겠다고 했지. 셋이서 어떡할까 고민한 끝에 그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어. 한창 재미있게 노는 도중에 집에 간다는 건 그때 상상도 할 수 없었고 늘 늦게 들어가서 부모님께 혼나는데 익숙해져 있기도 했거든. 그렇게 하겠다고 하니까 아저씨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그래, 그래 하면서 기뻐했어. 그리고는 다른 애들은 다 축제 옷으로 갈아입었으니까 너희도 갈아입는 게 좋을 거야 라면서 빨간색 하피 세 벌을 건네주었어. 티셔츠 위에 하피를 걸치자 아저씨는 잘 어울리네. 역시 주역은 이래야지 하고 칭찬해줬어. 그 뒤 아저씨를 따라 마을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던 축제 장소로 향했지. 축제장에는 노점들이 빼곡하게 늘어서 있었는데 보통이라면 중앙에 축제용 무대가 있어야 할 자리가 비어 있었어. 대신 무슨 단상 같은 게 있었고 그 위에서 북과 피리가 흥겨운 소리를 내고 있었지. 그 단상 근처에 크고 작은 시녀가 두 개 있었는데 큰 건 15명 정도가 들어야 할 것 같았고 작은 건 마음만 먹으면 혼자서도 들 수 있을 것 같은 미니 가마였어.
저건 뭘까 하고 보고 있는데 어느새 하피를 입은 아이들이 우르르 우리 주변으로 몰려들었어. 전부 합해서 20명쯤 되었으려나. 고학년도 저학년도 있었는데 다들 싱글벙글 웃고 있었지만 전부 남색 하피를 입고 있었어. 우리랑 하피 색깔이 다르네 하고 말하니까 고학년처럼 보이는 애가 오빠들은 온이라서 그래 라고 했어. 나보다 고학년처럼 보였는데 좀 이상했지만 못했다고 생각하고 애들이랑 다 같이 놀았지. 노점에 가니 돈은 필요 없다면서 무엇이든 공짜로 줬어. 우리도 다른 아이들도 솜사탕을 먹고 사격을 하면서 실컷 놀았지. 어른들은 멀찍이서 아이들을 바라보며 술을 마시고 있었어. 한참을 놀고 있을 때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는지 아까 그 아저씨가 중앙 단상 위로 올라가 큰 소리로 외치기 시작했어. 피리 소리와 북소리가 일제히 멎었어. 그럼 지금부터 오니씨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는 외침과 함께 환호성이 터져나왔어. 어른도 아이도 모두. 우리는 뭐가 뭔지 모르면서 그냥 신나서 방방 뛰었지. 아이들은 전부 그 아저씨를 따라 아까 가마가 있던 곳으로 갔어. 마을 아이들은 미리 자리가 정해져 있었는지 큰 가마 주변으로 순서대로 착착 정렬했어. 그 가마는 엄청나게 반짝거렸고 장식도 화려했어. 물론 아이들이 드는 크기라서 TV에서 어른들이 매는 가마에 비하면 별게 아니었지만 한눈에 봐도 호화롭다는 건 어린 나이에도 알 수 있었지. 우리 셋은 어쩔 줄 몰라 머뭇거리고 있는데 아까 그 아저씨가 다가와서 자, 너희 셋은 이 작은 걸 매면 돼 하고 큰 가마 바로 옆에 있던 작은 가마를 가리켰어. 가까이 다가가 보니 자잘한 장식의 지붕 위에는 불꽃 같은 장식이 달려 있었는데 옛날에는 예뻤을지 몰라도 지금은 꽤 더러워져 있었어. 진흙 자국 같은 것도 묻어 있어서 아저씨를 돌아보니 아, 지난번 축제 때 떨어뜨려서 조금 더러워졌는데 괜찮아 하고 웃으며 말해줘서 아, 그렇구나 하고 안심했던 게 기억나. 위치는 내가 진행 방향의 앞쪽을 메고 Y가 왼쪽, N이 오른쪽이었어. 그러자 아저씨가 다시 큰 소리로 자, 그럼 가마를 매주세요 하고 외쳤고 큰 가마는 에잇 하는 구령과 함께 아이들의 어깨 위로 올라갔어.
그걸 본 우리도 구령을 넣으며 작은 가마를 맸어. 아니, 매려고 했지. 그 순간 겉보기와는 전혀 다른 무게에 깜짝 놀라 가마를 떨어뜨릴 뻔했어. 황급히 달려온 아저씨가 받쳐줘서 떨어뜨리지는 않았지만 이건 정상이 아닌 무게였어. 아저씨 쪽을 힐끗 보니 자자, 힘내. 이 주변을 5바퀴 정도만 돌면 되니까 하고 다정하게 말해줘서 일단 힘내보기로 했어. 양 어깨가 가마의 무게로 삐걱거렸지만 걷지 못할 정도는 아니었어. 아주 천천히 셋이서 시계 방향으로 걷기 시작했어. 그와 동시에 피리와 북의 즐거운 소리가 다시 울려 퍼졌지. 어느새 어른들이 가까이 다가와서 힘내라 힘내 하고 응원해줬어. 처음에는 무게 때문에 조심조심 걸었지만 조금 익숙해졌는지 걷는 속도보다는 조금 느린 정도로 속도가 붙었어. 이때가 반바퀴쯤 돌았을 때였나. 거의 한 바퀴를 다 돌았을 때쯤 갑자기 뒤에서 쿵 하고 밀치는 느낌이 들었어. 비틀거리며 휘청였지만 어떻게든 버텨냈지. 무슨 일인가 싶어 뒤를 돌아보니 바로 뒤에 큰 가마를 맨 아이들이 낄낄거리며 서 있었어. 아무래도 큰 가마가 우리 가마에 부딪힌 것 같았어. 맨 앞에 아이가 미안 하고 사과하길래 괜찮아 하고 대답하고 다시 걷기 시작했어. 겨우 한 바퀴, 이걸 4바퀴나 더 돌아야 한다니 하고 한숨 돌리는데 또다시 쿵 하고 부딪혔어. 똑같이 휘청거리는 우리와 가마, 뒤를 돌아보니 역시나 큰 가마의 아이들이 낄낄거리고 있었어. 맨 앞에 아이가 미안 하고 또 사과했어. 너무 무거워서 대꾸할 여유도 없었기에 가볍게 고개만 끄덕이고 다시 걷기 시작했지. 어느새 어른들은 손을 뻗으면 닿을 만큼 아주 가까이 다가와 있었어. 다들 입으로는 힘내라, 조금만 더 같은 말을 하고 있었지. 그 응원을 받으며 몇 걸음 내디뎠을 때 지금까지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격렬하게 쿵 하고 뒤에서 박아버렸어. 나도 모르게 가마에서 손을 놓치고 바닥에 손을 짚었어. 가마가 떨어지겠다고 생각하며 위를 올려다보니 가까이 있던 어른들이 떨어지지 않게 받쳐주고 있어서 가마는 공중에 떠 있었어.
다른 어른의 손이 나를 일으켜 세우고 가마 앞에 다시 세우자 가마를 받치고 있던 손들이 사라지고 양 어깨로 무게가 파고들었어. 뒤를 돌아볼 여유도 없었지만 귓가에는 느리니까 부딪히는 거잖아 하는 목소리가 들려왔어. 순간 욱했지만 지금은 빨리 이 가마를 내려놓고 싶은 마음뿐이라 다시 걷기 시작하려던 그 순간을 노리고 또 쿵 하고 부딪혔어. 똑같이 앞으로 고꾸라졌고 양손이 바닥에 닿기 직전에 어른들의 손에 받쳐졌지. 가마도 공중에 떠 있었어. 다시 일으켜 세워지고 가마를 맸어. 그리고 또 바로 쿵, 또 넘어질 뻔하면 어른들이 받치고 또 가마를 메고. 이건 명백히 이상했어. 주변의 목소리들도 힘내라 같은 응원이 아니라 빨리 일어서, 빨리 걸어 같은 고함으로 변해 있었어. 우리는 반쯤 울상이 되어 가마를 메고 있었지. 어른들 중에는 대나무를 쪼개 만든 죽도 같은 것으로 엉덩이를 때리는 사람까지 있었어. 이제 싫다고 도망치려 해도 주변의 어른들에게 붙잡혀 다시 끌려왔어. 이상하다. 뭔가 이상해. 그런 생각이 들어 문득 가까이 있던 어른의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어. 이미 웃는 얼굴이 아니었어. 마치 원수를 보는 듯한 눈으로 우리 셋을 노려보고 있었어. 주변의 다른 어른들도 마찬가지였어. 모두가, 모두가 무시무시한 얼굴로 우리를 쏘아보고 있었지. 어린 마음에도 이건 아니다 싶어 어떻게든 도망칠 궁리를 하는데 그걸 눈치챘다는 듯이 뒤에서 쿵 하고 부딪혀 또 넘어지고 말았어. 거친 손길에 일으켜 세워지고 억지로 가마를 어깨에 맸어. 그 짧은 순간에 주위를 둘러보니 우리 셋이 맨 가마 주위로 어른들이 빼곡하게 모여 있었어. 진행 방향 오른쪽에는 단상이 있어서 어른들이 좀 적었어. 어른들은 대부분 왼쪽과 정면에 몰려 있었지. 그리고 바로 뒤에는 큰 가마가 바싹 붙어 있었고, 가마를 매기 직전에 Y와 N의 얼굴을 봤어. 눈이 마주쳤지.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자마자 가마가 어깨에 얹혔고 어른들의 손이 사라지는 순간 우리는 가마를 오른쪽으로 일부러 넘어뜨렸어. 우리가 비틀거리다 넘어진 줄 안 어른들이 가마를 받치려고 손을 내밀었어. 우리 셋은 그 틈을 타 단상 쪽으로 내달렸어. 뒤에서는 저놈들을 잡아라 하는 어른들의 고함이 들려왔지만 우리는 이미 정신없이 피리와 북을 치고 있던 어른들 틈을 빠져나가고 있었어.
무작정 달려서 강변길까지 나오자마자 그대로 강 하류를 향해 달리기 시작했어. 얼마나 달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숨이 끊어질 때까지 달리고 또 달려서 더는 못 뛰겠다 싶은 곳에서 뒤를 돌아보니 손전등 불빛 같은 것이 10개 이상 보였어. 그 광경에 소름이 끼쳐서 셋이서 억지로 다시 달리기 시작했어. 조금 달리니 더는 숨이 차지 않아 뛸 수가 없었어. 이제 끝이라고 생각했을 때 눈앞에 우리 자전거가 보였어. 셋이서 아무 말 없이 자전거에 올라타 죽어라 페달을 밟았어. 너무 무서워서 뒤를 돌아볼 여유조차 없었지. 정말 필사적이었어. 아는 길이 나와도 말할 여유가 없었고 오로지 페달만 밟고 또 밟아서 가장 가까운 우리 집으로 셋 다 거의 굴러들어가다시피 했어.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안도감에 셋 다 울음을 터뜨렸지. 엄청나게 화가 나 있던 우리 부모님도 우리들의 모습에 어안이 벙벙했을 거야. 그럴만도 하지. 겨우 돌아왔다고 생각했더니 아들놈이 빨간 하피를 입고 상처투성이가 되어서 울부짖고 있으니 놀랄 수밖에. 한바탕 울고 나서야 겨우 사정 정치가 시작됐어. 물론 다른 두 아이의 부모님도 불려왔지. 오늘 있었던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이야기했어. 강을 거슬러 올라간 것, 산기슭 마을에서 친절하게 대해줬지만 무거운 가마를 매게 한 것, 나이 많은 애들이 오니 오빠라고 부른 것, 마을 사람들의 태도가 갑자기 변해서 무서운 눈으로 쏘아본 것. 부모님들은 모두 머릿속이 물음표로 가득했을 거야. 그런데 그 중에서 애네 아버지가 물어보셨어. 그 마을 집들 지붕 색깔 전부 파란색 아니었냐? 우리는 모두 맞아요 맞아요 하면서 고개를 끄덕였지. 애네 아버지는 역시나 그렇구만 라고 말하더니 설명을 시작하셨어. 애네 아버지의 말에 따르면 그 지역은 옛날부터 차별이 심했다기보다는 우리 편 의식이 아주 강한 동네로 모두가 똑같은 집에 살고 똑같은 방식으로 살아가는 약간 사회주의 같은 생각을 가진 곳이래. 그런 마을에 내려오는 옛날 이야기 중에 오니 가족이 나타났던 이야기가 있다는 거야. 근처 산에 오니 가족이 살고 있었는데 그놈들이 가끔 마을로 내려와서 못된 짓을 하고 도망가곤 했대. 가장 나쁜 놈은 아비로 보이는 큰 오니였는데 사람들을 겁탈하고 죽이고 먹어치우는 것을 최고의 낙으로 삼았다는 거야. 그 외에 네 마리의 작은 오니가 있었는데 아이 같았지만 아비처럼 못된 짓을 하고 다녔대.
그런 짓이 계속 반복됐던 거지. 그 마을도 꽤 큰 피해를 봐서 습격당해 목숨을 잃거나 납치당하는 일이 많았대. 우리 편 의식이 엄청 강했던 마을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어떻게든 해결하기 위해 마을 사람들이 머리를 맞대고 의논한 결과 그 오니 가족을 극진하게 대접하기로 결정했다는 거야. 오니가 나타나면 마을 사람들 모두가 싱글벙글 웃으며 맞이하고 생각할 수 있는 모든 대접을 다 해줬대. 그렇게 극진하게 대접해주면 그 오니 가족이 아예 눌러앉을 수도 있잖아. 처음에는 경계하던 오니들도 점점 익숙해지더니 결국 온 가족이 마을에 눌러앉아 버렸대. 그래도 마을 사람들은 모두 싱글벙글. 어느 날 여느 때처럼 대접을 받고 있던 큰 오니가 술에 취해 졸리기 시작했대. 그걸 눈치챘던 한 마을 사람이 커다란 널빤지를 가져와서 이 위에 누우십시오. 저희가 침소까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했어. 그 제안에 큰 오니도 기분이 좋아져서 널빤지 위에 누워 운반되기로 했지. 그리고 그대로 큰 숨을 내쉬며 잠들어 버렸어. 문득 오니는 잠에서 깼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어. 가만 보니 몸이 쇠사슬로 꽁꽁 묶여서 팔 하나 까딱할 수 없었지. 속았다는 걸 깨닫고 새끼 오니들을 불렀지만 대답이 없었어. 큰 오니의 몸은 널빤지에 실려 있었는데 조금씩 움직이고 있었어. 산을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았지. 움직이지 않는 몸을 억지로 비틀어 널빤지 아래를 엿보니 큰 오니의 몸을 들어올리고 있는 건 네 마리의 새끼 오니들이었어. 그리고 그 네 마리 모두가 심각한 부상을 입고 있었지. 큰 오니가 잠든 사이에 마을 사람들에게 당한 것이 분명했어. 한쪽 손이 없는 새끼 오니도 있었고 다리가 떨어져 나갈 것 같은 새끼 오니도 있었어. 네 마리의 공통점은 모두 두 눈이 뽑혀 있었다는 거였어. 그런 새끼 오니들이 큰 오니가 탄 널빤지를 메고 있었던 거야. 마을 사람들 중 하나가 오니님, 이쪽, 제가 손뼉 치는 쪽으로 라며 손뼉을 쳐서 길을 안내했어. 주위에는 사람, 사람, 온통 사람. 그 모든 사람의 손에는 각자 괭이나 삽, 대나무로 만든 창 같은 것이 들려 있었고 가장 가까이 있던 마을 사람은 가끔씩 새끼 오니들을 뒤에서 무기로 때리며 아주 즐거워했어. 그렇게 산을 계속 올라갔어.
새끼 오니가 쓰러질 것 같으면 마을 사람들이 무기로 때려서 일으켜 세우고 다시 널빤지를 매게 해서 걷게 했어. 그러다 새끼 오니 한 마리가 더는 걷지 못하게 됐어. 다리가 떨어져 나가려던 그 새끼 오니였지. 마을 사람들은 가차없이 무기로 내려쳐서 그 오니를 죽여버렸어. 그 시체를 널빤지 위에 있는 큰 오니의 몸 위에 던져 올리자 큰 오니는 큰 소리로 울부짖었어. 그래도 마을 사람들은 신경 쓰지 않는다는 듯이 계속 산을 오르게 했어. 조금 더 가서 새끼 오니가 한 마리 더 죽었어. 새끼 오니 두 마리로는 널빤지를 멜 수 없게 되자 마을의 젊은 놈이 그 일을 거들었어. 몇 시간에 걸쳐 산 정상에 오르자마자 남은 새끼 오니 두 마리도 죽여버렸어. 그걸 본 큰 오니는 분노에 차 울부짖었지만 마을 사람들은 묵묵히 땔감을 주워 모았어. 큰 오니의 몸 위에 죽은 새끼 오니들의 시체를 쌓고 그 위에 산더미처럼 땔감을 쌓아 불을 붙였지. 큰 오니는 죽을 때까지 울부짖었고 완전히 숨이 끊어지기까지 몇 시간이나 걸렸다고 말했어. 그동안 마을 사람들은 잔치를 열었고 그런 일이 있었고 오니 퇴치를 한 마을로서 후세에 전하기 위해 매년 그 시기가 되면 축제를 열기로 했대. 오니 역할을 맡은 4명 정도가 무거운 가마를 메고 그걸 마을 사람들 전체가 놀리면서 행진하는 축제였는데 옛날에는 오니마츠리라고 불렸대. 하지만 마을 안에서 오니 역할을 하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늘어나자 마침 그 시기에 마을을 찾은 여행객 같은 사람들에게 억지로 시키게 되었다는 거야. 오니 퇴치를 할 때와 똑같이 처음에는 극진히 대접하는 척 하다가 축제가 있다고 꼬드겨서 참가하게 만들고 억지로 가마를 매게 하는 거지. 최근에는 오니마츠리를 오니상 마츠리라고 이름을 바꿨지만 외지인이 가면 반드시 가마를 메고 끔찍한 꼴을 당하기 때문에 아는 사람들은 그 시기에는 절대 그 근처에 가지 않는다고 해. 그 말을 듣고 우리는 온몸을 떨었어. 그때 그 애들이 말한 오니상은 오빠가 아니라 도깨비 오니였던 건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애네 아버지가 불쑥 말했어. 어떤 책에 따르면 그 산에 살던 건 오니 가족이 아니라 산적 가족이었다는 말도 있더군. 그럼 죽임을 당한 건 5마리의 오니가 아니라 5명의 사람.
그 후로는 한동안은 외출도 못하고 집안의 작은 소리에도 벌벌 떨면서 지냈지. 그래도 지금와 생각해보면 내 인생에 정말 잊지 못할 하나의 추억이 된 것 같기도 하고.